네, 교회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부터 우리가 구약 성경의 역사서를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지난해부터 어, 우리가 사십삼 주 정도에 걸쳐서 어, 예언서를 모두 다 어, 공부를 해봤습니다. 뭐 그렇게 깊이 있게는 하지 못했지만 어, 아주 그 예언서 전체를 같이 공부를 했고요. 어, 그리고 이제 한 칠 주 동안 어, 신구약 중간사, 그러니까 이제 구약과 신약 사이에 에, 한 사백 년의 역사를 한 일곱 차례에 걸쳐서 같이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오늘부터 이제 또 긴 여행을 이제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어, 그것이 바로 이제 역사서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구약 성경, 또 유대인들은 이제 그들은 이제 그 히브리 성서죠. 본인들의 이제 경전인데 서른아홉 권의 이제 구약 성경을 공부할 때, 어, 이 구약 성경은 그렇습니다. 어, 주제별로, 어, 이제 이렇게 묶어서 이해하는 방식이 있고, 어, 또 이 역사적으로 이제 통시적으로 이제 이해하는 방식이 있는데, 어, 이제 주제별로 이제 묶었을 때는, 어, 유대인들은 세 덩어리로 이렇게 구약을 정리를 하죠. 먼저, 어, 토라, 이제 모세오경, 어, 창출, 레, 민, 신, 그러니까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게 이제 토라라고도 하고 모세오경으로 한 묶음을 묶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 역사서로 이제 묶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 역사서 해서, 어, 여호수아부터 이제 쭉 하는데, 이거를 이제, 에, 그 유대인들은 역사서와 예언서를 같이 묶어요. 그래서 이제 역사서도 예언, 어, 예, 예, 여호수아 같은 그런 역사책들도 다 예언서로 이렇게 묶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하나가 이제 성문서, 이제 뭐 시편이라든가, 어, 또 잠언, 또 전도서, 욥기, 아가서, 어, 이런 것들을 이제 그 지혜서와 함께 이제 그 성문서로 묶습니다. 그래서, 어, 모세오경, 어, 그 다음에 예언서, 어, 그리고 이제 에, 성문서 이렇게 묶고요. 우리 이제 기독교인들은 네 가지로 묶죠. 어, 토라와, 어, 그 다음에 이제 역사서와 예언서를 분리하죠. 그래서 역사서와 그 다음에 이제 예언서와 그리고 이제 성문서 이렇게 이제 묶어서 네 개로 우리는 묶는데, 어, 우리가 이제 지난번에 이제 예언서를 우리는 공부를 했고, 어, 이번에는 이제 역사서를 이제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서 그 주제별로 이렇게 묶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스라엘의 역사를 이제 이게 통시적으로, 이제 역사적으로 쭉 정리를 해서 우리가 이제 구약을 이해할 수가 있는데, 어, 창세기부터, 어, 이제 구약의 전체 흐름을 이제 역사를, 이스라엘의 역사로 묶는데, 에, 저는 이것을 한 열두 시대 정도로 이제 예수님 시대까지 구분합니다. 첫째가 이제 창조 시대가 있죠. 그러니까, 어, 창세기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 에, 아담부터 이제 노아에 이르기까지의 그 역사, 창조 시대가 있고요. 그리고 십이 장부터 이제 창세기 마지막 끝날 때까지 오십 장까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 네 명을 등장시켜서 나오는 이거를 족장시대라고 우리가 이제 구분합니다. 족장시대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애굽의 노예 생활 사백 년이 이제 에, 이렇게 침묵 가운데 진행되다가 모세가 등장하면서 이제 출애굽을 하잖아요. 그때 이제 출애굽을 해서 사십 년 동안의 역사를 어, 광야 시대라고 합니다. 이때부터를 이제 이스라엘의 민족의 태동이라고 말할 수 있죠. 어, 그리고 광야 시대가 이제 세 번째 끝나면 그 다음에 가나안 정착 시대라고 해서 정복 시대라고 해서 여호수아가 이끄는 그 시대가 등장하죠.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시대가 오는 것이 바로 사사 시대입니다. 이제 땅에 이제 거주하면서 일어났던 그 사사 시대, 열두 명의 사사 시대가 있죠. 사백 년, 어, 뭐 길게는 육백 년까지 잡습니다만은. 어, 그 다음에 이제, 에, 사울 왕이 등장하고 또 다윗 왕이 등장하고 솔로몬이 등장하는 그 통일 왕정 시대가 등장하죠. 백이십 년짜리, 에, 그 통일 왕정 시대가 등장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나라가 이제 솔로몬이 죽고 나서 이제 분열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남북 분열 시대가 오죠. 어, 분열 시대가 오면서 남유다, 북이스라엘 이렇게 해서 한, 한 삼백오십 년 정도가 이제 지속이 되다가, 어, 두 나라가 다 망하죠. 망하면서 바벨론 포로 시대가 오게 되고, 어, 그리고 이제 바벨론 포로 시대 칠십 년이 끝나서 그 다음에 이제 페르시아 귀환 시대가, 어, 오게 됩니다. 요까지가 이제, 에, 구약이 끝나는 거죠. 그러니까 창조 시대, 에, 그 다음에 족장 시대, 그 다음에 광야 시대, 에, 가나안 정복 시대, 그리고, 어, 사사 시대, 그리고 통일 왕정 시대, 그리고 남북 분열 시대, 또 바벨론 포로 시대, 그리고, 어, 어, 페르시아, 어, 귀환 시대. 요렇게 해서 이제 여덟 개의 시대가 이제 구약을 쭉 정리할 때, 에, 진행되는 역사고요. 그리고 이제 신구약 중간 시대를 거쳐서 예수님 시대와 그리고, 어, 제자들의 시대로 해서 신구약 전체의 역사를 그렇게 열두 시대로 나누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부터 공부할 에, 이 역사 부분은 이제 광야 시대, 모세를 통해서 이제 광야 시대를 거쳐서 이제부터는 그 가나안 정복 시대부터 어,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이, 이, 이 광야 시대는 출애굽의 역사는 우리가 출애굽기와 레위기와 민수기에 이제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우리가 토라로 묶이고요. 어, 역사서로 이제 묶이기 시작하는 데가 바로 오늘부터 가나안을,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정복하는 그때부터 이제, 에, 그 역사서가 시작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에, 구약의 역사책은, 역사서는 이제, 에, 여호수아, 또 사사기, 사무엘 상하, 또 열왕기 상하, 역대기 상하, 어, 그리고 느헤미야서, 또 에스라서 정도가 이제 역사서로 들어갑니다. 역사서로 들어가는데요. 어, 이 여러분 아시다시피 역사라고 하는 것은 항상 이 역사관이 있잖아요. 어, 우리가 조선 왕조실록을 보더라도 어떤 역사를 그냥 쓰진 않습니다. 역사관이 있습니다. 역사관이 있다는 얘기는 후대의 역사가들이 그 역사를 기록할 때 어떤 것을 강조하느냐라고 하는 초점이 있죠. 관점이 있고, 어, 관점이 있다는 얘기는 선택적이라는 얘기예요. 어떤 것을 선택하고 또 어떤 것을 빼는 이런 것들이 이제 작용을 하는데, 어, 이 구약 성서의 역사서 또한 어, 이 인간의 손으로 쓴 거거든요. 특별히 이제, 에, 구약 성서의 역사서들은, 어, 대체로 바벨론 포로 시대, 그야말로 남북이 다 망하고, 어, 나라가 망한 후에 우리의 역사를 찾아서, 우리의 뿌리를 찾아서 우리가 왜 망했는가, 우리가 왜 나라가 없어졌는가라는 것을, 어, 그 이민자, 어, 이제 포로로 끌려가서 바벨론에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찰하고 반성하고 회개하고 처절하게 자기들의 역사를 이제 써내려가기 시작한 거거든요. 그때부터 이제 이 바벨론 포로 시대에 생겨난 게 이제 모세 오경이 편집이 된 거예요. 어, 그리고, 어, 그들의 이제 역사들을 이제 바라보기 시작한 거죠. 그러면서 이제 쓰게 되는데 두 가지 역사관이 이때 등장을 합니다. 어, 하나가, 어, 신명기 역사관이라는 게 있어요. 바-, 다시 말해서 이 신명기에서 나와 있는 그 말씀을 그 역사적인 그 관점을 가지고 쓴 역사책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역사, 아, 역대기, 역대기라고 하는 역대기 역사관이라는 것이 있어요. 이제 두 가지 종류가 있는 거예요. 어, 특별히 이제, 이제 신명기 역사서는, 어, 이제 여호수아서부터 시작해서 사사기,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 여섯 권을 일컫는 말입니다. 이걸 이제 신명기 역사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역대기 역사서는 역대기 상하, 그리고 느헤미야, 에스라서, 이 네 권을 일컫는, 음, 역사서를 말합니다. 그러면 도대체, 어, 이 신명기 역사관과 역대기 역사관은 뭐가 다르냐? 어, 일단은 이제 간단하게 이제 구분하시자면은, 에, 신명기적인 역사관을 가지고 쓴 책들은, 어, 좀 예언자적인 관점이 있어요. 어, 예언자적인 관점이에요. 아주 비판적이에요. 그리고 왕들에 대해서 아주 가감없이 비판합니다. 그리고, 어, 성전에 대해서도, 어, 그 성전이 중요하다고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중요한 거는 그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에, 그 왕 되신 하나님, 그분이 이제 중요하다고 보기 때문에 매우 가차없는 비판의 메스를 가하는 책이 이제 신명기적인 측면이 있고요. 이 역대기서 역사서들은 주로 제사장들의 관점입니다. 어, 제사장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어, 성전을 중요하게 생각하죠. 그 다음에 다윗 왕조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에, 이, 이, 이 왕정, 왕들을 함부로 비판하진 않아요. 그리고 이제 북이스라엘보다는 남유다를 아주 정통 국가라고 보기 때문에, 어, 이 역대기 이 역사서들은 매우 좀 보수적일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성전 중심일 수 있고, 그 다음에 다윗 왕조를 강조합니다. 어, 그런 면에서 이제, 에, 이 신명기 역사서와 이제 역대기 역사서 좀 다른데, 어, 대체로 이 구약 성서는 이 신명기 역사서가 주류를 이룹니다. 이제 여호수아서, 어, 사무엘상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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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사기, 예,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역사를 다루는데, 어, 이 신명기 역사서가 왜 중요하냐면요. 어, 기본적으로, 어, 그 이스라엘이 왜 망했으며 또 우리가 잘 될 때는 무엇이 이, 에, 무엇을 했기 때문에 잘 되었는가, 이것을 이제, 에, 잘 보여주는데, 어, 신명기 역사서는 사실은 이제 신명기가 사실은 그 토라에 나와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토라에서 마지막이 이제 신명기잖아요. 그리고 신명기는 여러분 그, 어, 저기 역사가 아닙니다. 역사가 아니고 모세의 설교예요. 어, 모세의 설교고, 그리고 모세가 이제, 에, 가나안 땅을 앞두고 이제 느보산에서 자기는 이제 죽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나온 사십 년의 광야 시대를 정리해주고, 앞으로 너희가 들어갈 때는 어떤 생각과 어떠한 마음가짐과, 어, 어떻게 역사를 맞이해야 되는지를, 어, 얘기해주는 역사 철학을 담고 있는, 또는 그, 어, 이스라엘의 앞으로의 어떤 그 신학적인 비전을 얘기해주는 그런 중요한 설교 묶음이거든요. 신명기가.
어, 그래서 이제 이 신명기 역사라고 하는 것은 신명기에 나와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져야 할 신학, 그들의 어떤 비전, 그들의 어떤 영적인 생각, 어, 그리고 그들의 역사를 바라보는 그 역사관, 이것을 신명기에서 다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신명기의 역사 철학을 가지고 쓰여진 책들이 바로 여호수아서, 사사기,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사사시대를 거쳐서, 어, 그리고 왕정시대를 거쳐서 남북 분열해서 망하기까지 그 긴 역사의 모든 그 흐름에는 바로 이 신명기에서 가르쳐준 역사적인 생각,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생각, 그 역사관이 그 역사에 흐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 그 관점을 가지고 이제, 에, 쓴 거죠. 그러면, 그래서 이제 사실은, 어, 이 신명기적 역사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스라엘 그 역사에 있어서. 어, 그러면은 이 신명기가 가지고 있는 중요한 그 신학이 뭐냐? 어, 그것이 몇 가지가 있는데, 이제 오늘은 이제 이것을 좀 짚고 이제 가나안 정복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신명기에서 말해주고 있는 그 중요한 신학의 포인트는, 첫째는 언약 신학이라는 거예요. 뭐냐면 하나님과, 어, 이스라엘이, 에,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고 우리는 그분을 따르는 백성이다라고 하는 이 계약을 맺었다라는 거예요. 어디서요? 시내산에서. 광야 생활에서 이제 맺었습니다. 그래서 더, 어, 하나님은 너희의 왕이 되고, 어, 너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다 라고 하는 계약 관계가 맺어졌고, 어, 그리고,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다. 우리는. 그래서 우리가, 어, 하나님과 계약을 맺었는데 어떤 계약을 맺었느냐? 두 번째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에, 우리가 잘 따르겠습니다라고 계약을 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어, 인도해 가시는 그러한 왕이시다라고 하는 관계를 맺은 거거든요. 그 계약의 핵심은 뭐냐면은, 어, 하나님의, 에, 계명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형통하게 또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만일에 우리가 그 하나님의 계약사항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어기거나 반역하거나 불순종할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저주를 내리셔서 우리가, 어, 망하게 되고 또 형통하지 못하게 되고 우리의 삶이 굉장히 고통을 겪게 될 것이다. 어, 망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이 계약의 핵심이거든요.
어, 만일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 불순종에서 우리가 벌을 받게 되었을 때, 불순종에서 우리가, 어, 어, 이제, 어, 어려움을 겪게 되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때 우리가 하나님께 나와서 무릎 꿇고 회개하고 눈물을 흘리고 돌아오면, 그렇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다시 우리를 구원하신다라고 하는, 어, 이러한 계약의 내용인 거죠. 이것이 바로 이 신명기가 말해주고 있는, 어, 하나님의 인과응보 원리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인과응보의 역사관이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벌을 받을 수 있는데, 에, 그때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오면 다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어, 이 도식이죠. 그러니까 순종이면 복, 그리고 불순종이면 벌이고 다시 회개하면 다시 구원하신다고 하는 이 네 가지 도식이 바로, 어, 신명기가 가르쳐주고 있는 중요한 역사관입니다. 그리고 인생관이고요. 이것이 바로 이 세계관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신명기가 강조하고 있는 신학의 특징이 뭐냐면은 바로 이 약속의 땅에 대한 열망입니다. 어, 이 여러분 이스라엘의 특히 구약에 있어서, 어, 이 땅이라고 하는 것은, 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주제입니다. 이게 땅이요. 어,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 뭐라고까지 말하냐면은 이스라엘은 땅에 중독된 민족이다라고까지 말합니다. 어, 그만큼 이 땅이라고 하는 것이 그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토대였고 그만큼, 어, 땅에 결핍됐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뭐 미국이나 뭐 호주나 이런 뭐 가보면 캐나다나 러시아나 그 큰 나라는 땅에 대한 애착이 없을 수 있어요. 어, 뭐 워낙 넓으니까 뭐 곳곳이 다 땅이고, 근데 이제 우리나라도 좁은 땅입니다만은 이스라엘 같은 나라에서는 저기 갈대아 우르라고 하는 곳에 아브라함이 거기서 왔잖아요. 가나안 땅으로 왔잖아요. 이스라엘 땅으로 와서 자리를 잡고 돌아다니면서 떠돌면서, 어, 자리를 잡았다가 또 뺏겼다가 또 여기로 이동했다가 그리고 또 노예로 팔려갔다가 온갖 이 땅에 대한 그 애착이 강한 민족입니다. 그래서, 어, 신명기가 말해주고 있는 이 땅이라고 하는 것, 약속의 땅이라고 하는 것은 첫째, 창세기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약속이 땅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창세기 십이 장을 보시면은 아브라함을 불렀을 때 축복을 네 가지를 하잖아요.
첫째, 자식을 준다. 둘째, 땅을 준다. 셋째, 명예를 준다. 그리고 인간관계 형통을 줄 것이다. 이렇게 강조하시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에 바로 제일 중요한 것이 땅이에요. 땅. 그래서 그 약속의 땅을 향한 이스라엘의 열망은 사실은 삼천 년 역사를 통해서 계속 내려왔죠. 그래서 지금 오늘날 지금 그 팔레스타인 그 분쟁의 땅으로 들어가게 된 것도 결국 땅이 없으니까 민족이라는 것이 이제 의미가 없다. 그래서 결국에는 그 지금 그 팔레스타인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면서까지 그 땅으로, 어, 들어가서 독립한 이유가 바로 이 이스라엘은 이 땅에 대한 이 신학이 매우 강하다라고 하는 거였고요. 그리고 이 땅이라고 하는 것이 이스라엘 공동체의 필수 조건이죠. 그럴 수밖에 없죠. 어, 그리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땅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다. 야훼는 땅을 주시는 분이다. 어, 그래서, 어, 이, 이 우리 기독교는 그렇지는 않습니다만은, 어, 그러나 우리가 유대교에서 왔기 때문에 유대교, 특히 구약 신앙에서 중요한 것은 매우 현실적인 신앙관이에요. 어, 그래서 이, 이 땅이라고 하는 것은 물질 세계지 않습니까? 실제적이고 생생한 삶의 현장이에요. 그래서 구약 성경은 누가 뭐라 그래도 생생한 현실에 초점을 맞추는 신앙입니다. 어, 그런 면에서, 어, 이 영적인 것이다라고 할 때는, 어, 특히 구약적인 의미에서는 이런 땅과 물질과 이런 것과 분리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기독교 신앙이라고 하는 것도 사실은 우리가, 아, 아, 저 사람은 영적인 사람이야, 우리는 영적으로 살아야 돼 라고 했을 때는 기독교는 유대교와 함께, 에, 물질과 상관없고 또 현실 생활과 상관없이 도피적으로 저 그냥 막연한 영적인 세계만 바라보는, 어, 그러한 막연한 탈사회적이고 탈역사적이고 탈현실적인 그러한, 어, 신앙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기독교는요. 기독교는 항상 현실과 물질과 이런 것을 절대로 부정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더해서 그 위에서 하나님의 영적인 하나님 나라를 같이 바라보는 것이지, 예, 절대로, 어, 현실을 무시하거나 또 현실을, 어, 이렇게 도피하는 그러한 종교가 아니라고 하는 것이 이 구약에서부터 이렇게 이제 형성이 됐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에, 이 신명기에서 강조하고 있는 신학은, 어, 이게 약속의 땅을 우리가, 어, 들어가야 되지 않습니까? 약속의 하나님이 가나안 땅이라는 약속을 하셨고 줄 거라고 약속하셨고 그것을 이제 우리가 취하여야 되는데, 어, 그러기 위해서는 약속의 땅을 그냥 주시진 않는다라는 거죠. 어, 어떤 어, 투쟁과 어, 전쟁과 어, 그러한 어떤 그, 어, 끊임, 어, 치열한 어, 노력을 통해서 예, 쟁취하게 되는 것이인데, 여기서 나오는 것이 바로 어, 성전 신학입니다. 이게 여기서 말하는 게 그 템플, 어, 이 성전이 아니라 홀리 워, 거룩한 전쟁 개념이 여기서 나옵니다. 이게 아주 그냥 그 뜨거운 감자인데요. 그 특히 기독교 윤리학, 저같이 이제 윤리학을 전공하는 사람들이나 이제 신학계에서 이 거룩한 전쟁은 아주 그 논쟁이 많은 주제입니다. 어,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땅을 주시기 위해서는 그 땅을 어, 차지하기 위해서 들어가서 전쟁을 해야 되는데 이 전쟁이 바람직한 건가? 이런 이제 문제가 있죠. 아, 그래서 이런 그 논쟁이 많은데, 어, 심지어는 여러분 그, 어, 미국에서 이라크를 칠 때 거룩한 전쟁이라고 그랬었죠. 옛날에 그 부시가요. 아, 그러면서 모든 그 전쟁 지도자들이 자기네들이 하는 전쟁은 다 거룩한 전쟁이다, 하나님의 전쟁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명분을 세워서, 어, 전쟁들을 하는데, 에, 바로 이, 이 땅을, 땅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이 거룩한 전쟁을 이제 벌이게 됩니다. 여기 이제 그 신명기에서 그걸 말합니다. 그러면서, 어, 뭐라고 말하냐면은, 어, 두려워하지 말라. 아, 그 다음에 하나님은 너를 위해서 싸워주시는 분이다. 아, 그래, 그리고, 어, 들어가게 되면, 어, 너희가 세울 그 땅에는 완전히 모든 그 이방 족속들을 내어 쫓아야 한다. 이렇게 진멸하라. 여기서 말하는 것이 이제 헤렘이라고 하는 것이 나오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 신명기 신학의 네 가지 특징. 첫째는 언약 신학, 하나님과 계약 백성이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말씀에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은, 어, 그 벌을 받게 되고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이다. 저주를 받는다. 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인과응보의 에, 역사관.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약속의 땅에 대한, 어, 신학. 그리고 이제 거룩한 전쟁. 에, 이것을 차지하기 위해서는 어, 불가피하게 전쟁을 해야 하는데 어떻게 할 것인가 라고 하는 이러한 네 가지의 이제 그 신명기의 이제 신학이 있어요. 이게 이제 모세가, 어, 마지막 연설을 통해서 이제 한 거고요. 바로 이, 이러한 신명기에 나와 있는 이러한 그 신학을, 어, 이제 실천에 옮기기 시작한 것이 바로 오늘부터 공부하실 여호수아서, 사사기, 또 그다음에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의 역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 가나안을 정복할 때부터 남북 분열이 돼서 이제 망할 때까지의 이 역사가 바로 이 신명기에서 약속한, 어, 하나님의 이 역사관을 가지고 쓴 것이고, 그리고 신명기에서, 어, 어, 약속한 이 신명기 신학을 제대로 따랐는가 못 따랐는가를 이제 이 역사서를 통해서 이제 검증해 가는 것이죠. 어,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신명기 역사관이라고 하는 거예요. 과연, 어, 사사들이 하나님께 순종을 했는가? 과연, 어, 다윗이 하나님께 순종을 했는가? 아니면 사울이 하나님께 어떻게 불순종을 했는가? 아, 그리고, 어, 남북 분열의 많은 왕들이, 예, 어떻게 하나님께 순종했으며 또 불순종했는가? 그들은 그 하나님의 땅을 지켜내기 위해서 얼마나 치열한, 에, 거룩한 전쟁을 치루었는가? 어, 그리고 그들은 정말로 하나님과 계약 백성의 그 관계를 지켜냈는가? 이러한 관점에서 <clears throat> 이제 이스라엘의 역사를 이제 써내려가는 것이죠. 어, 이제 그래서 이제 신명기 역사서가 되고요. 어, 그런 면에서 이제, 에, 다음 주부터는 이제 우리가 본격적으로 이러한 관점에서 여호수아서는, 어, 어떻게 약속의 땅으로, 어, 진입을 해 들어가는가, 어, 그리고, 어, 사사기는 어떻게 약속의 땅에서 거주를 잘 했는가, 아, 이제 그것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제, 어, 다음 주에 우리가 <clears throat> 여호수아서 이제 일 장부터, 여호수아서는 그렇습니다. 일 장부터, 어, 이제 십이 장까지 가나안을 이제 정복하는 전쟁이 나오고요. 어, 그리고 이제 십삼 장부터 이제 십구 장까지는 이제 그 땅을 각 지파별로 이제 분배를 하게 되고, 어, 그리고 마지막에 여호수아의 이제 죽음으로 이제 그리고 마지막 연설로 이제 끝나게 되는데요. 그 자세한 부분은, 어, 다음 주에 여호수아서를 이제, 어, 장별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일단 서론적으로, 어, 이 신명기의 역사관을 가지고, 어, 이제 어떻게 이스라엘이 이제 그 진행 역사를 써내려왔는가를 이제 같이 좀 미리 보았고요. 어, 앞으로 이제 보실, 이제 한번 자료를 잠깐 좀 보여드리면, 어, 그렇습니다. 이제 요게, 에, 바로 광야 시대에, 광야 시대에 모세를 통해서 이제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나와서 여기 시내산에 거쳐서 사십 년 동안 이 시나이 반도를 떠돌다가 이제 이 여기 보면 사해가 나오고 요단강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쪽에 이쪽 느보산에서 이제 모세가, 어, 신명기를, 어, 마지막 연설을 했던 곳입니다. 여기서 이제 바로 이 동쪽, 이 동쪽 예루살렘과 여리고와 이쪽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어떤, 어떤 마음으로 들어갈 것인가를 여기서 느보산에서 연설을 한 것이 바로 이 신명기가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뭐 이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게 바로 느보산에서 바라본 가나안 땅입니다. 느보산에서 어, 이 느보산은 바로 이 여, 어, 모세의 한이 서려 있는 땅이죠. 어, 여기서 이제 가나안 땅을 밟지 못하고 이제 죽게 되는데 바로 이 바로 저 땅으로 가야 할 것이다. 이제 가나안 땅, 약속의 땅으로 어, 이제 바라보면서 어떻게 갈 것인가를 이제 지시해 줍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들은요, 어, 그 마틴 노트 같은, 같은 그 독일의 신학자가 이제 신명기 역사서라는 것을 얘기했는데, 어, 사실은 신명기는 모세 오경에서 떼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뭐냐면 그냥 어, 모세 사경이다. 그러니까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요게 이제 그것이고, 신명기는 역사서가 아니고 이제 역사관을 담고 있는 책인데, 바로 이 신명기부터 여호수아, 사사기, 사무엘상하 이렇게 쭉 나가 역사서로 나가야 된다. 그래서 나머지 이 역사서를 이끄는 바로 이 역사 철학을 담고 있는 것이 이 신명기다. 그래서 신명기는 역사서에 집어넣어야 된다라고 이제 주장하는 분도 있어요. 뭐 재밌는 주장입니다만은 아무튼 그만큼 이 신명기에서 모세가 말해주고 있는 이 역사관, 또 신앙관, 이 신학, 이것이 이스라엘 구약의 전체적인 그 역사에 흐르는 중요한 흐름의 맥락이 된다라고 하는 그 중요한 축이라고 하는 것을 오늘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네, 오늘은 어, 서론적으로 어, 신명기 역사서의 에, 에, 일단은 시작을 어, 알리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 본격적으로 어, 여호수아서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함께 해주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